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20년 2월에 출고된 2020년식 기아 더뉴쏘렌토 디젤 2.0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4만 2872km, 판매금액 1639만원. 성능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20년 2월 21일 출고 2020년식 주행거리 14만 2872km, 성능보증보험사는 메리츠화재로 되어 있고요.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차량에 메리츠화재 통해서 AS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에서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고요. 이제 골격 사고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무사고로 들어갑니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엔진룸 엄청 깨끗하네요. 주행거리 14만 2877km, 하이패스 룸미러, 정품 내비게이션, 유보 내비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 기능 기본이겠죠. 엔진 오토 스탑 기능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차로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앞좌석, 뒷좌석 다 시트 엄청 깨끗해 보이고요. 후석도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기능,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 휠 타이어 상태 너무 좋아 보이네요. 차량 상태는 너무 좋아 보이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2020년 2월에 출고된 2020년식 기아 더뉴쏘렌토 디젤 2.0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4만 2872km, 판매금액 1639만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